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딘가 가렵다면 반드시 끝까지 들어주십시오. 한밤중에 너무 가려워서 무의식 중에 긁다가 상처가 나서 깨어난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건 그냥 참고 넘어갈 수 있는 사소한 불편함이 아닙니다. 사실 이것은 당신 몸속 깊은 곳에서 무너져가고 있는 장기들이 보내는 최후의 메시지일 수 있습니다. 저는 40년간 내과 전문의로 일하면서 가장 가슴 아팠던 순간들이 있습니다. 바로 환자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실 때입니다. 선생님, 알고 보니 반년 전부터 이 부위가 계속 가렵더라고요. 그런데 그냥 피부 문제인 줄 알았어요. 그 순간엔 대부분 손쓸 방법이 거의 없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전 세계 수억 명이 설명할 수 없는 가려움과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피부가 실제로는 내부에서 조용히 진행되고 있는 생명을 위협하는 질병들을 알려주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의학계에서 검증된 충격적인 진실입니다. 2018년에 세계 최고 권위의 의학 저널인 자마 피부과 분과에 게재된 대규모 연구 결과를 보면 원인을 알 수 없는 지속적인 가려움을 겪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특정 암, 특히 간암과 담도암, 그리고 혈액암에 걸릴 확률이 무려 5배나 높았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이들 중 절반 이상이 회복이 거의 불가능한 말기 단계에서야 발견되었다는 점입니다. 가장 위험한 것은 우리 대부분이 이런 심상치 않은 가려움을 대수롭지 않게 넘긴다는 사실입니다. 날씨가 건조해서 그런가 보다, 새로 쓴 세제 때문인가 보다, 나이가 들어서 피부가 건조해진 거겠지, 이렇게 스스로를 안심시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냉정한 현실은 당신이 이런 신호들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그 시간 동안 암세포가 걷잡을 수 없이 퍼져나가고 있을 수 있고, 간이 천천히 굳어져가고 있을 수 있으며, 신장이 조금씩 멈춰가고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뒤늦게 심각성을 깨달았을 때는 이미 되돌릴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것은 의학계에서 오랜 시간 확인되어 온 가려움과 중대 질환 사이의 연결고리입니다. 특히 몸의 세 부위에서 느껴지는 가려움은 절대로 가볍게 넘겨서는 안 되는 죽음의 경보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목숨을 지킬 수 있는 경고입니다. 수많은 환자분들이 몸이 보내는 신호를 제대로 읽지 못했기 때문에 조기 진단의 기회를 놓쳤습니다. 당신은 그런 분들 중 한 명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느 부위가 가장 가려우신가요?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제가 만난 분 중에 이런 분이 계셨습니다. 김영희 72세님이셨는데요. 이분은 1년 동안 손바닥이 가렵다며 약국에서 연고만 사다 바르셨어요. 밤만 되면 손을 긁느라 잠을 설치셨죠. 가족들은 나이 들면 다 그런 거라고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온몸이 노랗게 변하면서 쓰러지셨어요. 응급실에 실려왔을 때는 이미 간경화가 상당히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만약 그때 손바닥 가려움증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검사를 받으셨더라면 지금처럼 고생하지 않으셨을 겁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 중에도 혹시 지금 어딘가 가렵진 않으신가요? 그냥 피부 문제라고 생각하고 계신 건 아닌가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건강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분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지인이신 박철수 65세님은 등이 가려워서 매일 손자에게 등 긁어달라고 부탁하셨어요. 가족들은 할아버지가 심심해서 그런다고만 생각했죠. 하지만 3개월 뒤 박철수님은 숨쉬기가 힘들어서 응급실에 오셨습니다. 검사 결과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 발견됐어요. 40년간 담배를 피우셨던 분인데 등 가려움증이 폐의 경고 신호였던 겁니다. 다행히 그때부터 금연하시고 호흡 재활을 열심히 하셔서 지금은 많이 좋아지셨어요. 등이 가려워서 담배를 끊었다는 박철수님의 말씀은 저에게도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가려움 하나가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몸에서 가려움과 직접 연결되는 장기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손바닥과 발바닥이 밤에 유독 가려우시다면 이건 단순한 피부 문제가 아닙니다. 제가 40년간 수많은 분들을 관찰한 결과 손발 가려움의 70% 이상은 간에서 시작됩니다. 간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 담즙산이라는 물질이 혈액 속에 쌓이기 시작해요. 이 담즙산이 말초신경을 자극하면서 손과 발이 불타는 듯 가렵게 만듭니다.
특히 밤 10시에서 새벽 2시 사이에 더 심해지는데 이 시간대가 바로 간이 해독 작업을 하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세계간 연구기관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자가면역성 간질환을 가진 분들의 70%가 가려움을 첫 번째 증상으로 경험했다고 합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 신호인지 아시겠죠? 제가 만났던 이준호 58세님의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은 대기업 임원이셨는데 회의 중에도 손을 계속 긁으셔서 직원들이 걱정할 정도였어요. 처음엔 스트레스 때문이라고만 생각하셨죠. 그런데 제가 간 기능 검사를 권유했고 결과는 B형 간염성 간경화 초기였습니다. 조기에 발견해서 생활 습관을 완전히 바꾸고 꾸준히 관리하신 덕분에 지금은 건강하게 회사를 다니고 계십니다. 가려움이 이준호님의 생명을 구한 셈이죠. 그러니까 손발이 3주 이상 계속 가렵다면 꼭 간 기능 검사를 받으세요. 특히 술을 자주 드시거나 진통제를 장기 복용하시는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커피도 하루 3잔 이상 드시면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이제 등 얘기를 해볼게요. 등 한가운데 날개뼈 사이가 계속 가렵다면 이건 폐나 심장에서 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부위는 흉추 3번부터 7번까지의 신경이 지나가는 곳인데요. 폐와 심장의 신경과 직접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폐나 심장에 문제가 생기면 등으로 신호가 오는 겁니다. 일본의 한 대학에서 연구한 결과를 보면 원인을 알 수 없는 등 가려움증을 호소하는 분들 중 20% 이상이 심장이나 폐 질환을 동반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게 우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제가 기억하는 최성훈 58세님은 하루 한 갑씩 담배를 피우시던 분이었어요. 6개월 동안 등이 가려워서 아내분께 계속 긁어달라고 하셨는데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셨죠. 그런데 어느 날 계단을 오르는데 숨이 너무 차서 제게 오셨어요. 검사 결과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었습니다. 등 가려움증이 폐에서 보낸 경고였던 거죠. 최성훈님은 그날부터 담배를 끊으셨고 등이 가려워서 담배를 끊었다고 말씀하세요. 지금은 호흡 재활 치료를 받으며 건강을 되찾아가고 계십니다. 흡연하시는 분들은 등 가려움을 절대 가볍게 보시면 안 됩니다. 이건 폐가 보내는 SOS 신호예요. 또 운동 후에 등이 더 가렵다면 심장 쪽을 의심해 봐야 하고 누웠을 때 더 가렵다면 폐 쪽 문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루 10분이라도 심호흡을 하면서 가슴과 등을 스트레칭해 주세요. 흉부 순환이 좋아지면 가려움도 많이 줄어듭니다. 이제 다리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정강이부터 발목까지 양쪽 다리가 가렵다면 이건 정말 심각하게 받아들이셔야 해요. 신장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일 수 있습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필터 역할을 하는 장기죠. 피를 걸러서 노폐물을 소변으로 내보내는데 이 기능이 떨어지면 노폐물과 요독이 혈액에 쌓입니다. 그러면 중력 때문에 다리 아래쪽으로 이런 독소들이 모이게 되고 그게 신경을 자극해서 가려움을 일으키는 거예요. 대한신장학회 자료를 보면 투석을 받는 분들의 절반 이상이 투석 시작하기 1년에서 2년 전부터 다리 가려움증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 조기 신호인지 알 수 있죠. 제가 만났던 김민지 34세님의 경우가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이 젊은 분은 IT 업계에서 일하시면서 에너지 음료와 진통제로 버티셨어요. 1년 전부터 다리가 가렵다고 하셨는데 그냥 서서 일을 많이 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셨죠. 그런데 어느 날 얼굴과 다리가 심하게 붓고 소변에 거품이 많이 나서 오셨어요. 검사 결과 약물성 신장염으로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진 상태였습니다. 결국 투석을 시작해야 했어요. 김민지 님이 그때 제게 하신 말씀이 지금도 귓가에 맴돕니다. 그때 그냥 검사라도 받았더라면, 다리가 가려운 걸 무시하지 않았더라면 이렇게까지 되지 않았을 텐데요. 여러분, 다리 가려움에 거품뇨, 부종, 밤에 자주 소변 보는 증상이 함께 나타난다면 절대 미루지 마시고 바로 검사 받으세요. 물은 하루 2리터 정도 천천히 나눠 마시고 짠 음식과 가공식품은 최대한 줄이셔야 합니다. 매일 10분이라도 맨발로 걷는 습관을 들이면 신장으로 가는 혈류가 좋아져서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온몸이 가렵다면 이건 혈액 자체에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혈당이 높으면 피부가 건조해지고 신경이 손상되면서 전신 가려움증이 생깁니다. 특히 발과 다리 쪽이 더 심한데 이건 당뇨병성 신경병증 때문이에요. 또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있으면 신진대사가 너무 활발해져서 피부 온도가 올라가고 가려움이 생깁니다. 반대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으면 피부가 너무 건조해져서 가렵죠. 빈혈이 있는 분들도 조심하셔야 해요. 혈액에 산소가 부족하면 피부 세포도 제대로 기능하지 못해서 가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났던 정미숙 67세님은 온몸이 가렵다고 오셨는데 알고 보니 당뇨병이 있으셨어요. 혈당 조절을 전혀 안 하고 계셨죠. 혈당을 관리하기 시작하면서 가려움도 많이 좋아지셨습니다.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혈당을 철저히 관리하셔야 합니다. 공복 혈당 100 미만, 식후 2시간 혈당 140 미만을 목표로 하세요. 단 음식과 흰 쌀밥, 밀가루 음식을 줄이고 통곡물과 채소를 드세요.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스트레스도 가려움을 악화시킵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과도하게 분비되는데 이게 면역 체계를 교란시키고 염증을 일으켜서 피부를 민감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신경성 가려움증이 생기는 겁니다. 제가 상담했던 한 분은 가족 문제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면서 온몸이 가렵다고 하셨어요. 피부과 약을 먹어도 소용이 없었는데 심리 상담을 받고 명상을 시작하면서 가려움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하루 10분이라도 명상하거나 산책하면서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깊은 호흡을 하면서 긴장을 풀어주는 것만으로도 가려움이 많이 완화됩니다. 약물 부작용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고혈압약, 당뇨약, 진통제, 항생제 등 많은 약들이 가려움을 부작용으로 일으킬 수 있어요. 특히 여러 가지 약을 동시에 드시는 분들은 더 주의하셔야 합니다. 약을 새로 시작한 뒤에 가려움이 생겼다면 꼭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제가 만났던 이영자 74세님은 5가지 약을 드시고 계셨는데 온몸이 가려워서 밤잠을 설치셨어요. 약을 검토해 보니 한 가지 혈압약이 문제였어요. 다른 약으로 바꾸니 가려움이 사라졌습니다. 여러분, 약을 드시면서 가려움이 생겼다면 절대 혼자 끊지 마시고 꼭 상담하세요. 그래서 이제는 이런 가려움들을 어떻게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가려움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첫 번째 방법은 물을 제대로 마시는 겁니다. 물은 단순히 목을 축이는 게 아니라 몸속 독소를 씻어내는 가장 강력한 도구예요. 하루 2리터 정도를 목표로 하되 한 번에 벌컥벌컥 마시는 게 아니라 30분마다 조금씩 천천히 마시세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시면 밤새 쌓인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간이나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물이 부족하면 노폐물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아서 가려움이 더 심해집니다. 제가 만났던 한 분은 물을 거의 안 드시고 커피와 탄산음료만 드셨는데 손발이 항상 가렵다고 하셨어요. 물을 충분히 마시기 시작하면서 3주 만에 가려움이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건 수면입니다. 밤 11시 전에 주무셔야 간이 제대로 재생되고 해독 작업을 할 수 있어요. 간은 밤 11시부터 새벽 3시 사이에 가장 활발하게 일합니다. 이 시간에 깨어 있으면 간이 제대로 쉬지 못해서 독소가 쌓이고 그게 가려움으로 나타나는 거죠. 양질의 수면을 위해서는 자기 전에 스마트폰을 보지 마세요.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해서 잠을 설치게 만듭니다. 대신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따뜻한 물로 샤워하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방 온도는 18도에서 20도 정도로 시원하게 유지하고 습도는 50에서 60%가 적당합니다. 너무 건조하면 피부가 가렵고 너무 습하면 세균이 번식하기 쉬워요. 세 번째는 식습관입니다. 간과 신장에 부담을 주는 음식들을 피하셔야 해요. 가공식품, 인스턴트 식품, 과도하게 짠 음식, 기름진 음식은 최대한 줄이세요. 이런 음식들은 간과 신장에 독소를 쌓이게 만들어서 가려움을 악화시킵니다. 대신 신선한 채소와 과일, 통곡물, 양질의 단백질을 드세요. 특히 브로콜리, 양배추, 시금치 같은 녹색 채소는 간 해독에 아주 좋습니다. 당근, 호박, 고구마 같은 노란색과 주황색 채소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염증을 줄여줍니다. 블루베리, 딸기, 토마토도 좋아요. 단백질은 생선, 닭가슴살, 두부, 콩 같은 걸로 드시고 붉은 고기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만 드세요. 등푸른 생선은 오메가3가 풍부해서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술은 간의 가장 큰 적입니다. 완전히 끊으시는 게 제일 좋지만 그게 어렵다면 최소한 일주일에 2번 이상은 금주하세요. 커피는 하루 2잔 이내로 줄이시고 그것도 오전에만 드세요. 오후에 카페인을 섭취하면 수면을 방해해서 간 재생을 막습니다. 네 번째는 운동입니다. 매일 30분 이상 걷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독소 배출이 촉진됩니다. 걷기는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이면서도 효과가 아주 좋아요. 특히 맨발로 걷는 게 좋은데 발바닥을 자극하면 신장과 간으로 가는 혈류가 좋아집니다. 아침 햇살을 받으면서 걷는 게 가장 이상적이에요. 햇빛은 비타민 D를 만들어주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하루 15분 정도 햇빛을 쬐는 것만으로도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칭도 중요합니다. 특히 등과 허리를 펴는 스트레칭은 흉부와 복부의 순환을 돕고 장기들이 제 기능을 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너무 격렬한 운동은 오히려 몸에 무리를 줄 수 있으니 자신의 체력에 맞춰서 적당히 하세요. 숨이 차지 않을 정도로 가볍게 땀이 날 정도가 적당합니다. 다섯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는 모든 병의 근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 과다 분비되어 면역력이 떨어지고 염증이 생기고 가려움이 악화됩니다. 그래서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명상이나 요가, 심호흡 같은 이완 기법을 배우시면 좋습니다. 하루 10분이라도 조용한 곳에서 눈을 감고 깊은 호흡을 하면서 마음을 비우는 시간을 가지세요. 취미 생활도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그림 그리기, 노래 부르기, 정원 가꾸기, 독서 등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즐거움을 찾으세요. 가족이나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좋아요. 혼자 속으로 끙끙 앓지 마시고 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는 사람을 만드세요. 여섯 번째는 피부 관리입니다. 가려움이 있을 때 잘못 관리하면 더 악화될 수 있어요. 우선 너무 뜨거운 물로 씻지 마세요. 뜨거운 물은 피부의 유분을 빼앗아서 더 건조하게 만듭니다. 미지근한 물로 짧게 씻는 게 좋아요. 비누는 순한 제품을 사용하시고 때를 미는 건 절대 금물입니다. 각질을 너무 많이 벗겨내면 피부 장벽이 손상되어서 가려움이 더 심해집니다. 씻은 후에는 3분 이내에 보습제를 발라주세요. 피부에 물기가 남아있을 때 바르는 게 수분을 가두는 데 효과적입니다. 보습제는 향이 없고 자극이 적은 제품을 선택하세요. 너무 많은 화학 성분이 들어간 제품은 오히려 피부를 자극할 수 있어요. 가려울 때 긁으면 안 됩니다. 긁으면 피부가 손상되고 염증이 생겨서 더 가렵게 만드는 악순환이 시작돼요. 대신 차가운 수건으로 가볍게 눌러주거나 손바닥으로 두드려 주세요. 일곱 번째는 정기검진입니다. 가려움이 3주 이상 지속된다면 반드시 검사를 받으세요. 간 기능 검사, 신장 기능 검사, 혈액 검사, 소변 검사, 복부 초음파 등을 통해 몸속 장기들의 상태를 확인해야 합니다. 조기에 발견하면 대부분의 질환은 관리가 가능해요. 하지만 늦게 발견하면 돌이킬 수 없는 지경까지 갈 수 있습니다. 특히 50대 이후에는 1년에 한 번은 정기검진을 받으시는 게 좋아요. 가족 중에 간이나 신장, 심장 질환이 있는 분이 계시다면 더 자주 검사를 받으세요. 가려움은 몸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그 신호를 무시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대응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하고 여러분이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려움은 그냥 피부가 건조해서 생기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보습제만 바르면 괜찮아질 거라고 믿으세요. 하지만 그건 잘못된 상식입니다. 가려움의 70% 이상은 피부가 아니라 몸속 장기에서 시작됩니다. 간이 독소를 제대로 해독하지 못하면 손과 발이 가렵고, 신장이 노폐물을 걸러내지 못하면 다리가 가렵고, 폐와 심장이 약해지면 등이 가렵습니다. 이런 가려움을 단순히 피부 문제로만 보고 연고만 바르다가는 골든타임을 놓치게 됩니다. 그 사이 간경화, 신부전, 만성 폐쇄성 폐질환 같은 심각한 질환으로 진행될 수 있어요. 반대로 가려움을 몸이 보내는 신호로 제대로 이해하고 빨리 대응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조기에 간 기능 저하를 발견해서 생활 습관을 바꾸고 관리한다면 간경화를 막을 수 있습니다. 신장 문제를 일찍 발견해서 식습관을 조절하고 약물을 복용한다면 투석을 피할 수 있어요. 폐 질환을 초기에 발견해서 금연하고 호흡 재활을 한다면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가려움 하나가 당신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잃게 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제가 오늘 강조한 333 법칙을 꼭 기억하세요. 가려움이 3주 이상 지속되면 손발, 등, 다리 중 어느 한 곳이라도 해당되면 간 기능 검사, 신장 기능 검사, 혈액 검사 이 세 가지를 반드시 받으셔야 합니다. 이게 어렵거나 복잡한 게 아닙니다. 가까운 내과에 가셔서 가려움증 때문에 왔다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검사는 금방 끝나고 결과도 며칠 안에 나와요. 조기 발견이 생명을 구합니다. 늦게 발견하면 돌이킬 수 없습니다. 그럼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11시 전에 주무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시세요. 이 두 가지만 실천해도 간과 신장의 해독 기능이 살아납니다. 밤 11시부터 새벽 3시는 간이 재생되고 해독하는 골든타임이에요. 이 시간에 깊은 잠을 자야 간이 제대로 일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마시는 물 한 잔은 밤새 쌓인 독소를 씻어내고 신장의 필터 기능을 깨워줍니다. 이렇게 작은 습관 하나가 당신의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어요. 그리고 만약 지금 손발, 등, 다리 중 어디든 3주 이상 가렵다면 내일 당장 검사 예약을 하세요. 이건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가려움을 무시하고 미루다가 돌이킬 수 없는 지경까지 간 분들도 많았고, 가려움을 신호로 받아들이고 조기에 대응해서 건강을 되찾은 분들도 많았습니다.
그 차이는 단 하나였어요. 몸의 신호에 귀 기울였느냐 아니면 무시했느냐. 여러분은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가려움은 당신에게 보내는 마지막 편지이자 살려달라는 신호입니다. 그 편지를 무시하지 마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 하나가 소중한 사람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